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위반 파기환송심을 맡은 서울고법 재판부가 재판을 무기한 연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서울고법의 이재곤 부장판사는 헌법 제팔십사 조에 따른 조치라는 판사 개인의 자의적인 헌법 해석을 단서로 달아놓았습니다. 어떠한 판사가 헌법을 자의적으로 해석할 권한이 있습니까? 어떻게 헌법 제팔십사 조를 재판을 대통령 임기 중에 중단해야 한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까? 헌법 제팔십사 조는 대통령은 외환 또는 내란의 제한을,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소추를 받지 아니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소추를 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소추가 무엇입니까? 국립 국어원 표준국어 대사전에 소추는 형사사건에 대하여 공소를 제기하는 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헌법 제팔십사 조는 새로운 재판을 위한 대통령의 기소가 불가능하다는 뜻이지 이미 진행 중인 재판을 중단해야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은 초등학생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대통령의 임기는 오 년으로 유한하지만 사법부의 역사는 영원 무궁합니다. 대통령의 임기 초반 권력이 무섭다는 이유로 판사가 스스로 사법부의 독립성을 포기한 셈입니다. 권력의 바람 앞에 미리 알아서 누워버린 서울고법 판사의 판단은 두고두고 사법부의 흑역사로 남을 것입니다. 대통령 권력 앞에 자발적으로 무릎을 꿇은 판사의 이름이 법학 교과서에 두고두고 박제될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대장동, 백현동, 위례 신도시, 성남 에프오씨 사건 재판의 공판기일이 유월 이십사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복화 유형 사건은 준비기일 칠월 일일, 불법, 대, 불법 대북 송금 사건 재판은 준비기일이 칠월 이십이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 담당 판사들은 절대로 공직선거법 파기환송심 재판부와 같은 어리석은 결정을 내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서울고법은 즉시 헌법 제팔십사 조에 대한 자의적인 해석을 처리하길 바랍니다. 아울러 검찰은 항고를 통해서 헌법 제팔십사 조에 대한 해석을 대법원에 요청할 것을 촉구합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 정부의 임기가 끝나는 그 순간까지 서울고법의 부당한 헌법 제팔십사 조 해석을 바로 잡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싸우겠습니다.